지인과 함께 식당을 방문했다가 큰 소리로 맛없다고 외치는 무례함에 난감했다는 사연이 전해졌습니다. 최근 한 온라인 커뮤니티에 식당에서 맛없다는 얘기를 크게 하는 사람이라는 제목으로 올라온 글인데요. 글쓴이 A씨에 따르면 식당을 함께 방문한 지인이 밥을 먹다 문득 음식이 입맛에 맞지 않았는지 "아, 정말 맛없네. 맛이 그냥 그렇네." 라고 큰 목소리로 외쳤다고 합니다. 이는 식당 내 모든 직원들이 들을 만한 크기였고 A씨는 그냥 조용히 우리만 들리게 하면 되는데 굳이 직원들, 사장님까지 다 들리게 그런다고 토로했습니다. 도무지 이런 행동을 이해할 수 없었던 A씨가 지인에게 왜 그러느냐고 묻자 지인은 내 돈 주고 내가 먹는데 왜 맛없다는 소리를 다 들리게 하면 안 되냐 하고 오히려 반문했다는데요. A씨는 저는 괜히 직원분들에게 민망한 느낌이라 싫은데 제가 예민한 거냐, 어떻게 생각하냐 라고 토로하며 글을 마쳤습니다. 사연을 접한 네티즌들은 내가 돈 냈는데 이것도 못하나 마인드네. 나도 주위에 저런 사람 있는데 진짜 창피하더라. 자기는 맞는 말 했다고 일침 났다고 생각하겠지. 무례한 사람은 꼭 자기가 무례한지 모른다 등의 반응을 보이며 공분했습니다.